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석봉이 예비 석초딩입니다.
네, 저는 석봉이 엄마, 네, 마이쏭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티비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네, 질문하시죠.
자, 티비가 없는 이유.
티비 없는 이유.
우리 집에 티비가 없는 이유.
저희는 신혼 때부터 티비가 없었는데요. 막 티비를 안 봐야 돼, 막 이런 주의는 아닌데 그냥 티비 없이도 그냥 집에서 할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굳이 티비를 안 사도 저녁에 항상 뭐 할 일이 있었기 때문에 티비를 안 놓게 됐고, 옛날에는 뭐 집에도 다 티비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 습관적으로 틀어놓고 그냥 티비만 보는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해서 일부러 티비를 안 놨었는데 의외로 또 지낼만 해서 그 뒤로 쭉 석봉이 낳고도 계속 안 낳고 안 놓고 안 티비를 안 놓고 <laughs> 안 놓고 안 놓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안 놓고 티비도 안 놓고. 티비가 없으면 하루는 긴데 이제는 티비가 없는 거에 뭐 크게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어때? 우선은 석봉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하루가 어떤지?
네. 일단 저희는 처음부터 티비가 없었기 때문에 있었던 환경을 잘 몰랐는데 전에 부모님 댁에 한번 갔는데 정말 편했어요.
그치.
티비를 케이블이 있고 케이블에서 이제 어린이 방송이 많이 나오고 이제 채널도 많고 하니까 석봉이는 계속 티비 보고 좀 지루할 때쯤 되면 다른 거 돌려주고 돌려주고 하면 저는 그냥 소파에 앉아가지고 그냥 핸드폰 하면서 석봉이 지루해하면 채널 돌려주고 그런 생활 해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계속 틀어놓으면. 그쵸. 음,
물론 이제 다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아이가 그 생활에도 익숙해지면 이제 또 놀아달라고는 많이 한다는데 일단은 그 생활이 엄청 편했고요.
음, 음,
그래서 저의 일상은 그냥 붙어서 놀아주는 거예요.
음,
무조건. 그러니까 한 20개월 넘고 나서는 좀 이제 석봉이도 한 뭐 한 10분? 5분, 10분 자기가 이렇게 혼자 노는 시간이 있긴 했는데 그 전에는 거의 뭐 1분도 자기 혼자 잘 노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계속 붙어가지고 뭐 역할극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뭐 밖에 나가서 놀고 아무튼 계속 붙어서 놀이를 하든 뭐 내가 놀든 뭔가 계속 해줬어야 됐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TV가 없어서 불편한 점은
불편한 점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른 거는 그냥 다 인터넷으로도 다 이렇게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그치. 그치. 드라마도 글로 있고.
별로 불편했던 건 없던 것 같아요.
어. 나는 불편한 게 그 뽀로로를 제 시간에 보고 싶은데 그걸 보려면 7시에 좀 이르게 일어나야 되는데 어, 지금 뭐 방학 때나 이럴 때는 늦잠을 자면 그렇게 정규 방송을 놓치는 거?
물론 TV가 주는 뭐 장점도 많겠지만 내가 생각하기에는 습관적으로 틀고 습관적으로 채널 돌리고 그냥 시간을 그렇게 때우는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TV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책을 한 자라도 더 보든가 아니면 내 개인적으로 이제 뭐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거를 조금이라도 진짜 조금이라도 더 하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거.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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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냥 뭐 그냥 석봉이라도 더 놀아주고 그리고 가족끼리 더 얘기하고 그런 시간이 TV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늘어난다는 게 장점.
음. 그런 시선이 TV 쪽에 습관적으로 가 있는데, 그 TV가 없으면 그래도 좀 더 아이한테 아니면 그 주변 사물한테 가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아예 안 보냐 그건 또 아니죠.
네.
또 만화를 보여주긴 해요. 석봉이도 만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우선은 제가 육아 담당이 아니라 석초딩이 육아 담당이기 때문에
네, 만화는 일단은 그 주말에 원주집에 왔을 때는 장모님 댁에 가면 거긴 TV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좀 자유롭게 이게 일탈의 시간을 갖는 걸로 하고, 케이블이 아니고 공영방송밖에 안 나옵니다.
그죠. 하지만 케이블이 아니라는 거. <laughs> 공영방송. 어.
그리고 평소에는 그 노트북을 이용해서 만화를 보여주는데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죠. 조금씩 늘려나갔던 거.
예, 조금씩 늘렸던 것 같아요.
음,
어차피 집중력이 애들이 엄청 길지 않기 때문에 요즘에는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저녁 먹고 보여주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TV를 계속 보는 애들에 비해서 석봉이가 되게 짧아. 시청 시간이. 하루에 1시간.
예.
그러면은 석봉이가 그걸로 인해서 뭔가 막 욕구불만이 오진 않고, 욕구불만이 아니면 더 보겠다고 떼쓰지는 않는지.
어, 일단 1시간 봤을 때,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1시간 이상 보는 것도 지금은 석봉이가 좀 지루해하는 경향, 아, 물론 재밌는 걸 하더라도 1시간 이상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좀 힘들어하는 것 같고, 또, 그리고 더 보고 싶어 할 때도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냥 시간, 타이머를, 여기 있네.
음, 집중력이 떨어지죠. 음, 음.
이 타이머를 이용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아직 숫자나 뭐 글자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잘 읽지 못하지만 이게 이제 울리면 끝나야 된다는 거는 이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거 없을 때는 지금 그만 보자 그러면 뗐을 때가 많았는데 이거를 한 뒤로부터 타이머를 한 뒤로부터는 이게 울리면 아, 보고는 싶어도 이게 울리면 끝난다는 건 알기 때문에 그래도 아쉬워하지만 그냥 노트북을 덮는 그럴 때가 더 많아졌고 요즘에는 당연히 이게 울리면 자기도 이제 이걸 그만 봐야 되겠구나를 인지하고 별 뭐랄까
음, 음, 그쵸. 음, 음, 음. 뭐, 저항이 없다.
저항 없이 그냥
아빠야.
아빠야 너는 누구냐?
아니.
어?
아!
아? 앙. 아.
내 편지돌.
예. 뭐라고? 까불고 있다니. 까불고 있다니.
없지롱.
어지러워?
이리고
응. 준아 이제 이거 눌러줘. 50분. 자, 시작. 출발.
공.
피크봉. 뭐가 맛있니? 케이크.
서울쥐가 시골에 갔어요. 서울쥐는 시골쥐를 만났어요.
반가워.
이야이야워.
어? 준우 끝났다. 눌러줘.
이것만
이것만 볼 거야?
엄마랑 같이.
응?
이거 노래만 볼 거야?
엄마랑 같이.
자, 이거 노래만 보자.
끝?
됐다. 끝났다. 자, 준호가 꺼줘.
응.
다 이렇게 닫아줘. 자, 됐다. 준호 이제 뭐 할 거야?
장난감.
장난감 가지고 놀 거야? 장난감 엄마랑 배 만들기 같이 하기로 했어.
엄마랑 배 만들기 할까?
배 만들기 하기로 했어. 자, 가자. 우와. 야호 해줘야지.
야호!
야호, 가자. 야호.
뱀.
배 만들기. 아이고, 냠냠냠냠. 공룡들이 물을 먹고, 세수하고 있어. 세수. <laughs> 세수하고 있어. 물이 계속 나오고 있어.
가끔 우리가 딴 일을 하느라고 뭐 이렇게 더, 아, 빨리, 이게 왜 이렇게 빨리 울리나 싶으면 석봉이가 알아서 이제 끝났다고 얘기를 할 때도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요것도 요건데 저항이 없는 이유가 만화를 보고 이제 끝나고 나면 석초딩이 그 다음에 이제 놀아주니까 그럼 앞으로 TV를 살 생각은 없는지.
있습니다. 있습니다. 물론 제가 좋아서 산다기보다 TV 없는 환경을 강요를 하고 싶진 않아요.
음,
강요를 하고 싶진 않고, 이제 석봉이가 커가면서 이제 조금만 더 커도 이제 유치원 가고 그러면 친구들이랑 뭐 TV에서 나오는 뭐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뭐 공감도 하고 뭐 장난도 치고 놀이도 하고 그럴 텐데, 그거를 모른다면 석봉이가 더 힘들어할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음,
그래서 TV는 저는 놓는 데는, TV를 놓는 데는 크게 거부감은 없어요.
음. 난 내가 더,
당연히 놔야 된다고도 생각해요. 대신에 이제 또 그때 되면 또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서로의 규칙을 놓고 규칙을 만들어서 보게 되겠죠.
음. 내 생각에는 석봉이는 규칙을 잘 지키는데 우리가 못 지킬 것 같아.
<laughs> 너무 재우고. <laughs>
우선은 그거를 조절하기 전까지는 유튜브로 딱 그 보고 싶은 것만 우선 보는 게 좋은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자기가 절제를 할 수 있으면 그때 이제 광고가 들어있는 TV를 평생 안 보고 살 수는 없으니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절제 못할 것 같은데.
고등학교가 뭐야? 지금도 못해. 난 지금도 <laughs> 밤새 볼 수 있어. TV를 사거나 사면 우리 석봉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셋 다의 문제. 우선은 만족합니다. TV가 없는 거에.
네.
자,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또 석봉이랑 놀아주러 네, 가야겠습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끝.